안녕하세요. 튼튼한 오늘입니다. 여러분, 좋은 기름 하면 어떤 걸 떠올리시나요? 바로 올리브오일이 아닐까요? 지중해 식단의 핵심이자 세계 장수 지역 사람들이 매일 먹는 건강 오일. 오늘은 이 올리브오일을 우리 식탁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맞춤 건강 정보와 생활 비법을 만들 수 있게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올리브오일의 기본 이해. 올리브오일은 올리브 열매를 짜서 얻은 천연 기름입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가공을 최소화해 항산화 성분과 불포화 지방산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어떻게 먹는 게 좋은지 헷갈려 하십니다. 튀김용, 샐러드용, 하루 섭취량은 얼마? 오늘 그 답을 드리겠습니다. 올리브오일 활용법 다섯 가지. 첫째, 샐러드 드레싱. 가장 쉬운 방법은 신선한 채소 위에 그대로 뿌려 먹는 겁니다. 레몬즙이나 발사믹 식초와 섞으면 새콤하면서도 부드러운 맛을 내면서 혈관 건강에 좋은 오일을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둘째, 빵 고구마 감자에 곁들이기. 버터 대신 올리브오일에 빵을 찍어 드셔보세요. 포만감은 높이고 나쁜 지방 섭취는 줄여줍니다. 구운 고구마나 삶은 감자에 올리브오일을 살짝 뿌려 먹으면 혈당 상승도 완만해지고 맛도 한층 고급스러워집니다. 셋째, 가벼운 볶음구이. 올리브오일은 열에 약하다는 오해가 있지만 중간불에서 간단히 볶거나 구울 때는 괜찮습니다. 채소 볶음, 달걀 프라이 같은 요리에 활용하면 포화지방 대신 불포화 지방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넷째, 국죽 스프에 첨가하기. 된장국, 미역국, 야채죽 같은 따뜻한 음식에 마지막에 올리브오일을 한두 방울 떨어뜨려 보세요. 맛이 부드러워지고 소화가 한결 편해집니다. 서양에서는 토마토 수프에 올리브오일을 꼭 넣는데 라이코펜 같은 항산화 성분 흡수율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째, 두부 생선 요리에 곁들이기. 두부 위에 간장 대신 올리브오일과 소금을 살짝 뿌려도 맛있습니다. 구운 고등어나 연어 위에 올리브오일을 더하면 생선의 좋은 지방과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하루 두 스푼에서 세 스푼 약 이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름이라도 많이 먹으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선택하세요. 고온 튀김용으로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특유의 향과 맛이 부담스럽다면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오늘은 시니어 건강에 좋은 올리브오일 활용법을 알아봤습니다. 샐러드에 빵과 고구마에 국이나 죽에, 그리고 생선과 두부 요리까지 하루 두 스푼에서 세 스푼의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혈관 건강, 심장 건강, 노화 예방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내일부터 올리브오일을 식탁 위에 올려보세요. 여러분의 혈관이 그리고 몸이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하는 튼튼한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